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즐리입니다. 제가 몇 달 전부터 아이라이너에 정말 크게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정말 괜찮은 아이라이너가 있는지 꼭 찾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붓펜 아이라이너 best of best top 쓰리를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우선 열 개의 붓펜 라이너 후보 선수들을 제가 선정을 해봤는데요. 선정 기준은 제가 사용했을 때 또 좋았던 제품들, 그리고 주위의 추천, 그리고 온라인이랑 에스엔에스에 정말 인기가 많았던 제품들 중에서 제가 열 가지를 한번 뽑아봤는데요. 자, 그럼 오늘의 아이라이너 후보 선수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정샘물 아티스트 콜펜 라이너. 자, 이 번은 에뛰드하우스 드로잉쇼 브러쉬 라이너. 삼 번 토니모리 이지터치 붓펜 라이너. 사 번 쓰리씨이 슈퍼 슬림 펜 라이너. 자, 오 번은 삐아 라스트 펜 아이라이너. 육 번은 스틸라 제품이고요. 스테이 올데이 워터프루프 리퀴드 아이라이너. 칠 번 웨이크메이크 철벽 펜 아이라이너. 팔 번 더페이스샵 잉크그라피 브러쉬 펜 라이너. 구 번 클리오 워터프루프 브러쉬 라이너 킬 블랙. 마지막으로 십 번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 슈퍼 킵. 이렇게 열 가지 제품들이고요. 오늘의 테스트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의 눈 위에 착 달라붙어 있는지, 또 번짐 현상이나 붓펜 라이너기 때문에 벗겨짐 현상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벗겨짐 현상은 있는지, 그리고 또 클렌징을 했을 때 잘 지워지는지, 착색은 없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팔뚝에다가 이제 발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정샘물, 두 번째 에뛰드하우스 제품입니다. 세 번째 토니모리 쓰리씨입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삐아, 그다음 여섯 번째 스틸라 웨이크메이크 제품입니다. 더 페이스샵, 아홉 번째 클리오 제품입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키스미 제품. 처음 딱 발색을 해봤을 때 가장 괜찮았던 것 웨이크메이크. 웨이크메이크가 발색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괜찮았던 거 클리오. 이게 확인을 해보니까 약간 붓펜 라이너 말고 펜촉처럼 되어 있는 라이너들이 한 번에 발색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이, 보시면 살 결에 따라서 번짐이 조금씩 있습니다. 웨이크메이크 제품은 번짐이 없죠? 얘네를 말려서 한번 손으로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크, 역시 대한민국 화장품들 정말 대단해요.
일단 아무것도 만, 묻히지 않는 손에 문질렀는데 지워지지는 않았어요. 지워지지는 않았지만 어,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던 웨이크메이크 제품이 벗겨짐 현상이 있네요. 자, 여기 벗겨짐이 좀 있죠? 그럼 얘네를 물을 한번 묻혀서 한번 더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묻혀서. 헉! 뭐야 이거? 이거 누구야? 이게 물이 이렇게 닿는 순간 여기서 이렇게 번져 나오는 이 국물들이 있어요. 네, 물에서 이렇게 물놀이 할 때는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만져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많이 살아남은 일단 토니모리는 거의 다 지워졌고요. 웨이크메이크도 좋았다고 했던, 했었는데 지금 거의 다 지워졌고 더 페이스샵 이 제품도 좀 많이 지워졌죠. 지금 어, 첫 번째 정샘물, 그 다음에 삐아, 삐아 제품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클리오, 그 다음에 키스미. 자, 두 번째 테스트는 바로 팔뚝에 발색한 이 아이라이너들을 물티슈로 한번 지워볼 건데요. 과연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게요. 반, 반만. 첫 번째, 우리 정샘물 선생님이 만드신 이 아이라이너 어, 아주 좋아요. 지금 거의 지워짐이 없었고요. 어, 뭐 다른 친구들은 다 <laughs> 맥을 못 추고 있어요. 어, 클리오! 클리오 조금 남았고 그 다음에 이제 키스미 제품 이렇게 세 가지가 괜찮았지만 가장 베스트는 지금 정샘물 제품. 세 번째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세 번째는 바로 눈물에 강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려! 아, 네. 토니모리 아주 <laughs> 이게 뭐죠? 그래도 다 눈물에는 좀 강한 것 같아요. 눈물로 문질렀을 때. 정샘물, 삐아, 클리오, 키스미 아주 멀쩡하게 살아있습니다. 이 네 가지 제품. 와, 이게 물이랑 눈물이랑 이렇게 또 다를 수가 있군요. 네, 아주 대단하군요. 발색력 마지막 테스트 바로 기름입니다. 어, 옆에 저의 보조가 <laughs> 지금 기름을 부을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요. 자, 이제 부어주세요. 일단 그냥 부었을 때는 어, 아무도 번지지 않아요. 그쵸? 네, 여기서 한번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유분에 강하게 만든 건가? 갈게요. 손가락. 어? 이게 무슨 일?
다들 유분에 굉장히 강하게 어, 제품들을 만드시는 것 같아요. 오, 대단합니다. 지워짐, 벗겨짐 뭐 이런 게 전혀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모두 통과. 발색력과 번짐력 등등의 테스트를 해보았고요. 이제는 클렌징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화장솜에 리무버를 묻혀서 한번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얼마나 잘 지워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이렇게 듬뿍 묻힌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보통 우리가 리무버를 지울 때 이렇게 지우지 않으니까 한 번 더 지나갈게요. 좀 힘을 줘서 두 번, 가볍게 한 번 더. 쓰리씨 제품은 약간 착색 느낌이 조금 더 강해요. 그쵸? 어, 아주 깔끔하게 지워진 이 두 제품. 나머지는 그래도 조금씩 남아있네요. 근데 확실히 지속력이 좋았던 제품이 잘 지워지지는 않는 것 같은데 일단 깨끗하게 한번 지워볼게요. 그래도 다들 깨끗하게는 지워지네요. 근데 이, 아, 요 제품 착, 착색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막 힘을 크게 주어서 지우지는 않았는데 아이 리무버로 이렇게 지워진다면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클렌징 두 번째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저는 좀 사용을 하지는 않지만 클렌징 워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클렌징 워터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무버와 마찬가지로 화장솜에 클렌징 워터를 듬뿍 묻혀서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 묻혔어요. 처음은 가볍게 한번 문질러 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두 번. 조금 힘을 주어서. 보니까 토니모리도 살짝 착색이 살짝 있어요. 쓰리씨는 대놓고 착색이 좀 있는 편이고요. 클렌징 워터로도 생각보다 아이라이너들이 잘 지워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눈가에는 막 세게 지우기에는 조금 자극이 되기 때문에 부드럽게 잘 지워지는 제품이 좋은 제품이거든요. 좀 보시면은 굉장히 부드럽게 지나가는데 아무래도 좀 지속력과 번짐 현상 뭐 이런 것들이 없었던 제품들이 조금 잘 안 지워지기는 하는 것 같아요. 어, 정샘물도 그렇고 클리오나 뭐 키스미 제품도 그렇고 살짝은 이, 이런 친구들 좀 안 지워지고 다른 제품들은 그래도 무난하게 좀 지워지는 것 같아요. 네, 이제 클렌징의 마지막 폼 클렌징으로 지웠을 때 과연 잘 지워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수하는 것처럼 물을 <laughs> 부어주고요. <laughs> 아, 이거 어떡해. 거품을, <laughs> 거품을 살짝 내줄게요.
지워볼게요.
반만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수할 때 꼼꼼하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꼼꼼하게 지우니까 이렇게 꼼꼼하게. 생각보다 폼클렌징으로 잘 지워지는 제품은 토니모리 하나, 스틸라 제품도 조금 괜찮게 지워진 것 같고요. 토니모리는 정말 깨끗하게 지워졌어요. 왜냐면 토리, 토니모리는 물만 닿아도 사실은 다 번져버리고 그 물에 다 쓸려, 쓸려 내려가는 약간 그런 제품이라서 어쩔 수 없이 지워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에뛰드하우스 제품, 어, 초강력 이거 누구죠? 삐아 제품은 거의 안 지워진 것 같아요. 어쨌든 클렌징은 이렇습니다. 제품들의 용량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량 테스트 어떻게 하실 거예요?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가장 일 차원적인 <laughs> 방법으로 이면지를 준비를 했고요. 아이라인을 이면지에다가 한번 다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틸라 제품 먼저 어떻게 가지? 이렇게 해서 힘을 빼고 끝까지 갈 거예요.
하나, 둘, 이거 오늘 밤새도록 해도 모자랄 것 같은데. 셋, 넷, 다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심심한데? 이거 혼자 어떻게 해? 열 개인데?
아, 안 되겠어요. <laughs> 저 조수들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 이제 우리 세영님 그리고 민정님, 그죠? 삼십 줄이에요. 최대한 여러분들 집에 빨리 가려고 이렇게 힘을 주어서 <laughs> 네? 힘을 주어서 이렇게 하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이게 다 끝나야 오늘 퇴근할 수 있어요. 알겠어요? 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분들이 지금 퇴근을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오늘 불금이거든요, 여러분. 불금.
뭐야?
퇴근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저 퇴근할게요.
일곱 시네요. 안녕히 계세요.
일곱 시라고? 일곱 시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어디가? <laughs> 얘들아.
안녕히 계세요.
어, 알람을 맞춰놓은 거니, 지금? 아니, 이 배신자들. 아니, 아이라이너 뚜껑도 안 닫아놓고 갔어. 저는 나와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뭐 그따위 거. 저 혼자서 그리면 되죠. 아직 어, 이게 네 개째지만 저는 할 수 있어요. 아직 나머지 여섯 개가 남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
용량 테스트를 했던 저의 보조들은 일곱 시 땡 하자마자 또 일곱 시에 딱 알람을 맞춰놨더라고요. 또 하, 생각지도 못했어요. 근데 어쨌든 그분들도 굉장히 수고를 많이 해주셨어요. 저는 그들이 가고 나서 지금 혼자서 약 몇 시간을 더 이렇게 그렸는데요. <laughs> 끝나지가 않아요. 끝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이 용량 테스트는 조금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아이라이너들을 사용해봤던 결과 적어도 매일매일 썼을 때 육 개월 정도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서 사실 이 에이포 용지의 용량 테스트를 하는 데는 좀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드리지 못한 점 굉장히 죄송하고, 어, 거기서 탑 쓰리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뭐 가격도 일단 생각을 했고요. 지속력이나 뭐 번짐 현상, 그리고 클렌징 했을 때 잘 지워지는지, 착색력은 없었는지 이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삼 위는 바로 삐아! 일단 삐아는 가격 면에서도 엄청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물에서도 좀 강했고 인공 눈물에서도 되게 강했던 제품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클렌징에서 굉장히 지워짐이 괜찮았던 그런 제품이죠. 그래서 삐아를 삼 위로 뽑았습니다. 두 번째 이 위 제품은 바로 빠밤! 클리오. 클리오 제품은 제가 예전부터 썼던 제품인데요. 요것도 되게 괜찮아서 이번에 집어넣어야지 했는데 역시나 정말 물에도 강했고 물티슈에도 강했고 어, 인공 눈물에도 되게 괜찮았던 그런 제품이었죠. 근데 사실 지속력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클렌징 쪽에서는 조금 떨어지기는 했지만 안 지워지진 않았어요. 착색도 없었고. 그래서 이 위로 클리오를 뽑았습니다. 일 위는 바로 빠밤! 바로 정샘물 제품인데요. 이거는 그냥 갑 of 갑인 것 같아. 너무 너무 좋았고 저희 직원분들, 여성 직원분들도 다 정샘물이 일 등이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다만 아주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가격 면에서 이만 사천 원이라는 가격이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용량도 괜찮고요. 저 요것도, 요 제품도 사용을 해봤는데 요 제품도 굉장히 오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대장정의 아이라이너 best of best 탑 쓰리 찾기가 끝이 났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괜찮았던 제품 세 가지를 한번 골라봤는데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 참고만 해주시고요. 요런 제품들이 있다, 요런 제품은 이렇더라 라는 정도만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재밌고 유익한 영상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